자, 오늘은 별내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라무진. 라무진에서 맛있는 양갈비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무진.
여보, 입구 여기야.
응? 여긴데?
아, 거기다.
내가 아는 척하고 그래.
아, 여보, 저기, 거기야, 거기. 여기, 여기야, 여기.
음.
세면 예약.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실게요.
네.
어서 오세요.
초상권은 보호해드릴게요.
아, 네. <laughs> 얼굴 안 나오죠? 벌써 나왔는데?
네.
아, 나왔어요?
아니면 편집하면 되지. 자, 큐알코드를 찍고, 이분 먼저 찍으시고, 자, 제 거 좀 찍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자기도 흔들면 돼?
어, 네이버도 된다니까. 라무진입니다. 라무진. 메뉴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양갈비, 찡기스칸 양고기, 오뎅탕, 마늘밥, 연태고량주, 준마이, 발렌타인, 앱솔루트. 그 다음에 싱글 빈야드 까베르네 쇼비뇽, 네. 소주, 맥주.
여러분, 연태 고량주. 우리 신랑이 오늘 마실 술입니다.
어? 이거 되게 큰데?
둘이 먹으면 금방이지 않아? 오늘 아버님 생신이어가지고 천도제 했는데요. 절을 한 천 번쯤 한 것 같아요. 팔다리가 후들후들 거려가지고 몸보신을 좀 하기 위해서 양고기를 먹으러 왔어요. 아, 그래? 아, 그럼 와서 얘기해.
연태고량주. 지글지글, 지글지글. 양갈비 어딨어? 오늘의 주인공, 양갈비.
음,
양고기를 딴 데서 먹어본 사람이 와야 돼. 안 먹어본 사람은 다
음.
아,
똑같은 줄 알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먹어본 사람들은 알거든.
나 양고기 되게 좋아하거든.
네.
아, 일단 빈속에 한 잔 쫙 찌끄려야 쫙 이게 그냥 짜릿해지면서 식도가 이렇게 타들어가면서, 어?
안 돼.
비언테 꼬랑지.
와, 육즙이 장난 아니야.
그래?
음. 음.
음.
음, 나 밥 생각 없었는데 왜 이렇게 맛있어?
음. 좋다. 맛있다.
음.
아, 여기 별내 중앙로, 여기가 주소가
별내 중앙로
오십칠 번.
오십칠 번 길
오,
이십팔. 저기요.
사장님이 주소를 모릅니다. 사장님 주소 다시 한 번만.
별내 중앙로 오십칠 번 길 이십팔.
음. 아, 상호는?
별내 라무진.
아, 별내 라무진. 네, 별내 라무진. 별내 라무진입니다.
음, 아, 유튜브 원래 계속 하셨나?
이게 아주 이게
아니, 요즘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양갈비가 아주 끝내줍니다. 음.
느린이야, 느린이.
아, 진짜?
음. 오뎅탕. 아, 오뎅탕도 찍어줘야지. 오뎅탕도 나왔습니다.
김 쪄서 간장 찍어 드셔드릴게요.
네. 네네.
고기는 이, 더, 이게 다예요?
그냥 더 해드릴까요?
그리고 이제 시작했는데 끝났어.
네. <laughs> 드릴게요. 올리브랑 볶고, 그다음에 이제 채로한 바지랑 이렇게 볶는 거예요.
다 볶는 거야.
기름에.
여보, 내가, 오빠도 내가 결혼해서 깜짝 놀랐지?
그럼 깜짝 놀랐지.
어, 어, 어.
기억나?
어, 저기, 저, 청라. 어, 어.
그렇지? 그 언니가 하는 모임에 같이 있던 오빠야.
제가 홍조기가 심합니다.
음.
그래서 화면에 잘 안 보이는데, 어, 이게, 이게 뽀사하게 나오네, 이거.
<laughs> 그러네.
이게 앱으로, 앱으로 찍으니까.
하얗게 나오네, 하얗게.
나 사실 이거 요즘에 필드 몇 번 갔는데 선크림을 안 발라가지고 그냥 봐도 뻘건데 얼굴이.
그러니까 무조건 발라야지, 무조건.
음. 나는 일단 구워야 돼. 일단 싹 초벌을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바르기 시작하는데.
이라고 오빠 후배가 있어. 그 오늘 살았어.
아, 그때 오셨었어요, 자주.
아, 그래요?
네.
누구야?
작년, 작년. 이혜영 씨.
아, 진짜? 아, 징기스칸 French pack입니다, 이게. 아,
징기스칸 아니지 않아?
맞아요. 징기스칸 그냥 French rack 괜찮아요.
French pack이 아니라 French rack.
네.
<laughs> 징기스칸 French rack. 야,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맛이 달라요.
이거는 몽고 건가?
아, 똑같은데?
그럼 여기서 혜영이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
전화해서 그 소스 가져왔다 그래.
이게 뭐가 잘, 잘못된 거지.
많이 닮아, 많이.
이게 후회합니까?
아니, 후회는 안 해요.
네. 뭐 이제 와서 후회해봐야 소용없는 일이지만
응.
그 시절 그 추억이.
아니, 내가 산 건 내가 치우려고요.
네. 난 솔직히 그랬거든. 근데 얘네들이 이제 친 게임이 끝나고 이제 foursome을 이제 치는데 얘네들이 먹고 나랑 아름이랑 먹고 이제 foursome을 치는데 아니 잘 치는 거야.
네.
음,
그때만 해도 오빠.
진짜로. 이게 내가 two on을 못 시키면 나한테 그런 거야.
어,
오, 오빠 제가 퍼트 안 하게 해드릴게요. 오케이 갖다 붙이고. 아 웃기잖아. 그래서 내가 그래 야 그럼 한 게임만 딱 버텨보자 너랑 나랑. three over인가 맞지?
어, 세개 내 길이 안 나와.
three over 쳤는데 three, three under야? three under를 치는 거야.
와, 진짜?
아 지금 근데 생각이 나더라고. 그래서 영진이한테 야 그저 아름이 그저 카톡방으로 해가지고 단톡방을 만들어라 이렇게 된 거지. 어? 이 집가 단톡방을 딱 만들더니 지가 또 알아서 싹 빠지더라고. 근데 둘이만 남은 거지. 오빠 한 열한 시나 돼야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길래 야 그럼 나 열한 시까지 뭐 하냐? 내가 그냥 농담으로 한번 던진 거야. 그랬더니
아니, 완전 선수잖아.
아니, 아니, 그 이후, 그 이후로, 어, 그 이후로.
약속도 안 했는데.
아 이게 뭔 선수야. 그냥 나 그냥 어 그러니까 나는 그냥 열한 시에 온다 그러길래 나는 그냥 야 그럼 그때까지 나 뭐 하냐 그랬거든.
어, 그래서 열한 시까지 뭐 하나 했는데.
약속을 깨고 갔지.
약속을 취소하고 일곱 시인가 여덟 시에 올라온 거야. 어, 어.
아,
근데 첫 만남이 추리닝 바람에 모자를, 얘는 항상 모자를 이렇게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뭐, 맞아요, 맞아요.
쓰잖아. 이렇게 쓰고 딱 나타났는데 난 누군지 못 찾겠더라고 솔직히. 근데 약, 약속 장소에 한 십 분인가? 십오 분 정도, 어, 십오 분 정도 늦었어.
늦었어.
근데 못 찾겠는 거야. 나중에 안녕하세요. 뭐, 막 이런, 아는 척을 하는데 너가 아름이니? 하고 깜짝 놀란 거야 진짜로.
첫 인상을 하는 게
어.
화장, 화장하고.
첫 이미지? 아, 두 번째는?
내가 왜 그런지 모르겠다고.
나는 그 자연스러운 모습, 모습도 되게 좋았는데 딱 보니까 어 이쁘더라고 얘가.
어, 두 번, 화장을 했다고? 어,
야, 야, 너 이렇게 이뻤니? 이러고 나한테.
어, 어. 나는 뭐 이쁜 거보다도 그냥 애가 성격도 좋고 그냥 자연스러운 모습이 좋아가지고.
어,
근데 어, 두 번째 만난 날 그, 그 다음날 바로 만났잖아.
신경 많이 썼네.
그러니까 꽃단장을
아니요.
먹어.
아니야. 나 그날부터 계속 만난 거야. 진짜로. 여지껏 결혼함, 결혼하면서 같이 사는데,
근데 골 때리는 게 바로 그 전날 처음 만난 날 그렇게 잘 쳤잖아. 그 다음 날 치는데 공이 일도 안 맞았어. 그때 이제 남자로 보인 거야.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
이게 큰 거구나.
응.
음.
야, 이 뒤에, 어, 좋네. 이쪽으로 찍는 게 분위기가 좋네.
저쪽이 뒤에가 이렇게 다- 어 저쪽 뒤가 예뻐.
음, 맞아.
여기 앉았어야 되는데. 어떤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나 뭐 내 입맛엔 뭐 다 맛있지.
나는 개인적으로 처음 게 더 나은 것 같아.
원래 갈비가 메인이야, 원래는.
약간 더 양갈비보다 고급 부위예요, 사실.
이게 음
윗등급, 예.
손님 많죠?
많아요, 예.
음. 양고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매니아층 있으니까.
음. 그리고 오래돼갖고 단골들이 많아서.
아, 이 장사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
자, 그럼 난 오빠네 가서 맥주 한잔 먹고 올게.
아니, 아니, 뭐 술 먹지 말라고 하더니, 어이, 왜 그래, 나한테? 술 먹을 때 아예 먹는 거는 뭐.
배불러.
어, 형님하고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데, 나무진에서.
어, 어.
아, 당연히 찍어야지.
카메라 어떻게 들고?
어, 어머, 오빠 해주고 맞네. 하나, 둘, 셋.
순서?
하나, 둘, 셋. 사인 받아서 도대체 뭐 하지?
그러니까.
그래도 좋지. 받을, 받아놓으면 좋지.
아니, 무슨 의미가 있다고.
아니, 맨날 티비에서만 보다가.
사진이 남지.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
오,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아, 어, 좋다, 좋아. 조, 좋은데 오빠 내가 찍으면 안 돼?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어, 그 사람, 사람을 중심으로 하나, 둘, 셋.
오, 잘 나왔어.
어, 너무 예쁘게 나왔다.
완전 잘 나왔어. 완전 잘 나왔어.
너무 한 방에 찍으신 거 아니에요?
완전 잘 나왔어. 다시 한 번만. 하나, 하나, 둘, 셋.
아, 믿을 수 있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은 것 같아요.
만났던 사람이 자기가
괜찮은 거야. 집에 가서
이렇게
건축학을
그 신랑 티비 켜가지고 신랑 거 다 누르, 친구들 다
마누라의 내조로 삽니다, 제가.
자기가 설계했어.
눌러보면
야, 그 채널, 채널 피알 이렇게
뭐 애들 보러 놀러 가거든요.
그러니까 나보다 우리 애들이 더
하시네.
애들이
멋있다고.
우리, 우리, 우리 조카 애들이
꼬맹이들.
내가 가는 길로 내가 이러고 있다는
이모랑 이모부가 유튜브에 나와요. 어머, 되게 신기해한대.
돈은 연봉은 일억이 넘었던 것 같아, 내 기억으로. 돈은 진짜 많이 받았어.
당신은 왜 이렇게 사랑스러워?
거기 사람들 거의 연봉이 다 세.
오, 눈이 하트야.
진짜 내 눈이 하트예요?
눈이 하트.
연기자잖아요.
너는 행복한 줄 알아.
아.
연기 잘하는 사람이에요.
어, 갑자기 우리 신랑 말투가 돼서 행복한 줄 알아.
너는 행복한 줄 알아.
이게 우리 신랑 말투 왜요?
눈이 하트래자매. 아니, 광섭이 집에 가야지.
상태 말하는 건데.
아, 이, 여기로 가시는 거야, 이제?
갈 거야.
아직 안 정했어. 어디로 갈지.
어, 어디로 갈지 안 정했어.
갈라야 돼.
아니, 우리 집으로 가야지. 우리 집으로 가야 편하지. 가서 그냥
여자들은 남의 집이 편한데, 그죠?
맛있고 완소리도 맛있다.
집에 가야 안주가 없대잖아.